지난주에 우리는 어, 두 주에 걸쳐서 문화를 변혁하는 그리스도의 능력에 대해서 함께 나눠봤어요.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복음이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어떤 파워가 있는지, 오늘도 우리가 There is power 외쳤잖아요. 아, 근데 우리는 그것을 잘 느끼지 못하고 또 그게 얼마나 큰지를 모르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의 일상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도전을 얻는 시간이었고요. 그리스도의 그 실제적인 능력이 나 자신의 인격뿐만이 아니라 내 삶의 방향성을 바꾸고 더 나아가서 이 사회, 지역 사회의 문화를 변혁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는지, 그걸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문화를 변혁하는데 우리가 헌신하고 원한다고 지난주에 기도도 했고 나를 사용해달라고 기도도 했어요. 그런데 여전히 그 말씀은 우리에게 좀 부담인 것 같아요. 너무 거창해서 어쩌면 내 현실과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아, 내가 어떻게 문화를 바꿔, 아, 이런 생각들. 아, 그리고 바울과 같이 그렇게 헌신하는 게 에, 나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어, 이 세상의 문화, 물론 그것을 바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의 삶이 연약하고 위대하지도 않고 거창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 물론 우리는 거창하지도 않고 위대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바울처럼 사는 것도 불가능해요. 아, 근데 오늘 말씀은 좀 다른 분위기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나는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부담을 느끼고 있는 우리들에게 오늘 말씀은 위로를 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이야기, 위대한 인물들은 어쩌면 평범한 일상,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것을, 그리고 그 이야기들이 하나씩 채워지는 것이라는 것을 한번 이 시간에 생각하면서 그런 질문을 가지고 생각해 보려고 해요. 지난 두 주간에 걸쳐서 문화를 변혁하는 큰 이야기를 해왔다면 오늘은 가까운 일상의 이야기로 하나님의 큰 그림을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아, 지난주에 바울의 삼 차 여행 중에서 에베소에서 은장색, 은으로 그 우상을 만드는 은장색 데메드리오에 의해서 소동이 일어났었고, 다행히 로마의 고위 관리였던 네, 그 서기장에 의해서 그 상황이 잘 정리가 되고 해산된 것을 봤어요.
그리고 나서 이십 장, 오늘 그 이십 장 일 절부터 보니까 바울은 이제 제자들을 격려하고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나게 됩니다. 북쪽으로 올라가서 배를 타고 마게도냐를 향해서 어, 떠나요. 아, 그리고 이 차 여행에 들렸던 마게도냐 지역, 뭐 빌립보, 데살로니가, 뭐 베레아 이런 지역이 있겠죠. 아, 그리고 어, 그곳에서 계속 제자들을 만나서 그동안에 어, 믿음을 지키고 있는 그 제자들을 만나서 격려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남쪽으로 내려가서 이제 어, 여기 보면 이제 어, 헬라 지역, 그리스 지역이라 나와 있는 고린도 지방, 어, 또 거기에 뭐 있었죠? 아덴이 있었죠. 네, 이런 그리스 지역을 돌면서 제자들을 격려해요. 어, 빌립보 지역, 그 마게도냐 지역에서는 고린도 후서가 쓰여졌고요. 그리고 고린도, 이 고린도에서는 남쪽 그리스에서는 로마서가 기록이 되었어요. 예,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이제 사도행전을 하면서 점점 지금 사도 바울이 적었던 서신들이 하나씩, 예, 서신들을 썼던 그것들이 하나씩 지금 나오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지역을 지나서 이제 성경에서 지금 이 삼 차 여행은 이 지역은 빨리빨리 지나가고 있어요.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수리아로 다시 헤드쿼터로 돌아오려고 하는데 유대인들이 그를 해치려는 음모를 꾸민다는 소식을 듣고서 방향을 돌려서 다시 북쪽으로 올라가서 마게도냐로 갑니다. 자, 그때 바울과 동행한 사람들의 이름이 쭉 나와요. 보면은 소바더, 아리스다고, 세군도, 가이오, 디모데, 두기고, 드로비모 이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같이 다닌 이유는 그동안에 이 지역에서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서 돕기 위해서 헌금을 모았었는데 그게 꽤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안전하게 같이 운반하도록 돕기 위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 절에서 여기에 보면 우리라는 표현이 또 나와요. 지난번에 이 차 여행 중에 우리라는 표현이 나왔었죠. 다시 말하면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가 이 차 여행 중에 합류가 됐었고, 그리고 잠시 안 나왔었어요. 아마 이 차 여행 중에 마게도냐 지역, 특히 빌립보 지역에 누가가 머물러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바울 일행이 다시 갔다가 삼 차 여행에서 다시 마게도냐 지역에서 다시 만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우리라는 표현이 다시 한번 등장을 합니다. 아, 그 바울의 일행이 이제 배를 타고 다시 소아시아 드로아로 넘어왔어요. 그 드로아에서 다 만나서 일주일 동안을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지내고 맨 마지막 하루 전날, 떠나기 하루 전날, 그날이 마침 주일 저녁이었는데 이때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칠 절 보니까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여기서 이 첫날은 주일을 얘기하고요. 떡을 뗀다는 말은 성찬, 곧 예배를 의미합니다. 어, 그래서 이때 강론을 하고요. 그게 밤중까지 계속 이어졌습니다.
아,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토요일이 안식일이었어요. 쉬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그날은 쉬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인 주의 날, 주일이라고 하는 그 주의 날에 저녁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자, 이방인들은 쉬는 날이 있었을까요? 이방인들은 안식일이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아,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를 쉰다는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계속 일을 하고 있었고, 그 선데이도 마찬가지로 일을 하고 있었겠죠. 어, 토요일도 일을 했었고, 이 선데이가 휴일이 되기 시작한 것은 에이디 삼백이십일 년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선데이를 휴일로 지정하면서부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선데이가 휴일이 아니었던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그 주간의 첫 날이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주일이 첫 시작하는, 예, 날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을 시작하는 첫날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한 거죠. 자, 아무튼 지금 이날은 이방인들도 일을, 이방인들도 일을 하는 날이고 유대인들도 일을 하는 날이에요. 아침부터 열심히 일을 하고 지금 지친 몸을 끌고 이 저녁에 나와서 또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저녁에 모여서 식사를 했을 것이고요. 바울은 계속해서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강론한다고 했는데요. 이 헬라어 이 강론이라는 이 단어는 이렇게 제가 지금 하듯이 일방적인, 어, 그러니까 한쪽에서 전달하는 방식이 아니에요. one way가 아니라 어, 서로 서로 two-way로 서로 질문하고 답변하는 식의 그런 토론 방식이었어요. 어, 사람들은 하나라도 더 배우고 싶어서, 예, 바울이 이렇게 가르칠 때마다 질문을 했을 것이고, 사도 바울은 하나라도 더 가르치고 싶어서 아주 진지하게 열정적으로 이 시간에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흥미진진하다 보니까 어느새 보니 시간이 어, 많이 지나갔어요. 밤이 깊어집니다. 어, 위층 다락방에서 지금 이제 모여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 그때 등불도 많이 켜놨어요. 자, 그런데 그 중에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창문에 걸터 앉아서 말씀을 듣다가 너무 깊게 졸다가 삼 층에서 떨어져서 죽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이 유두고의 이, 어, 예를 들면서 예배 시간에 졸면 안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예, 그리고 말씀을 사모하지 않으면 안 된다. 예, 어, 그리고 결국에는 뭐 이렇게 벌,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뭐 이런 무시무시한 말도 들었었어요. 근데 지금 누가는 그걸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아, 자, 이 유두고라는 이름은 원래 어, 운이 좋다, 운이 좋다는 뜻이 있어요. 아, 이 유두고는 당시에 보통 노예들의 이름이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시에 일요일은 일하는 날이었고요. 주일은. 그래서 노예였던 이 유두고는 아침 일찍부터, 예, 노예들은 항상 먼저 일어나고 늦게까지 일을 하기 때문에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피곤하게 일을 하고 돌아왔을 거예요. 예, 그런데도 얼마나 말씀을 사모했는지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 예배 자리로 나왔습니다. 어, 좀 늦게 왔을 거예요. 아마 노예 신분이었기 때문에 일을 다 마치고 왔으니까 좀 늦게 왔을 것이고, 또 청년이었기 때문에 어른들에게 좋은 자리를 양보하고 아마 사람들이 잘 앉지 않는 이 자리, 그리고 아마 졸지 않으려고 또 창문가에 걸터 앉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밤은 깊어지고, 예, 등불은 켜놨으니 기름 타는 냄새도 났을 것이고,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그 실내에 더웠을 거예요. 실내가 더웠을 것이고 아마 산소도 부족했겠죠. 예, 그곳에서 정말 피곤했던 유두고가 깊게 조는 거는 어쩌면 당연한 거였어요. 예, 지금 이 시간에도 정말 피곤한 분들은 <laughs> 예, 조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냥 졸은 걸로 끝난 게 아니었어요. 창가에 떨어져서 죽게 됩니다. 얼마나 다들 놀랐을까요? 지금처럼 이렇게 말씀을 막 나누고 있는데, 특별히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그 순간에 생명을 잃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자리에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도 충격을 줬겠지만 말씀을 전하고 있는 바울도 굉장히 충격을 받았을 것 같아요. 어쩌면 절망했을 수도 있어요. 있어요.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까? 어? 이렇게 생명을 살리는 설교를 하고 있는데 생명이 죽다니 말이에요. 말이에요. 아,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또 뭐 우리 같으면은 아, 이건 불길한 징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을 수도 있어요. 아, 근데 바울은 아주 침착하게 대응합니다. 십 절 보니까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율법에 의하면 시체를 만지게 되면 어떻게 되죠? 만진 사람은 부정하게 돼요. 그래서 정결 예식을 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다고요, 바울이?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았어요. 마치 열왕기상 십칠 장에 나오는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 그 아들을 끌어안고 기도했던 것처럼, 아, 그래서 그 병이 나았던 것처럼 이렇게 사도 바울은 그를 안습니다. 끌어안고 사람들에게 말해요. 진정들 하세요. 아직 목숨이 붙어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아, 그래서 이 목숨이 붙어 있다라는 이 표현으로 봐서는 정말 죽었다가 깨어난 건지 아니면은 기절을 한 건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어요. 그렇지만 사람들은 죽었다고 생각을 했다고 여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것을 지켜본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어, 그들은 유두고가 죽, 죽었다고 다시 살아난 것을 보고 나서 어떻게 하죠?
예, 여긴 간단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다시 올라가서 함께 음식을 먹습니다. 자, 다시 함께 잔치를 벌여요. 예, 십일 절에 보니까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자, 떡을 떼어 먹었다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또 의미하죠. 예, 우리가 보통 지금 성찬과 또 우리의 식사 시간에도 항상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경험하는 게 바로 식사예요. 자, 그리고 그 식사에는 기쁨의, 기쁨이 있습니다. 축제라는 거예요. 그 기쁨과 축제의 성찬을 하게 돼요. 어, 그들이 알고 있었던, 예, 노예 신분이었지만 그 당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어, 주인이나 종들이나 예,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한 가족으로 여겼기 때문에 그렇게 아끼던 유두고가 다시 죽었다고 살, 죽었다가 살아나는 사건을 체험하고 나서 그들은 뭘 느꼈을까요? 아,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죽으셨다가 부활하셨구나. 그걸 느꼈을 거예요. 그 부활이 우리에게 이렇게 기쁨이 되는구나. 이것을 말로만 듣다가 이제는 피부로 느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사람들은 십이 절에 보니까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이제 집으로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습니다. 어, 노예들의 생명은 사실 그 당시에, 그 당시 문화로 봤을 때는 하찮은 존재였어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그런 시대였는데 이렇게 작은 사람의 생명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 그리고 살려주신다는 거, 이렇게 천한 우리들도 하나님께서는 돌보시는구나. 비록 노예 신분이었지만 아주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지만 사람들은 그 청년이 살아났다는 그 사실 때문에 위로를 받습니다. 어, 내 옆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도 다시 그렇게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죄악 가운데에서 죽어 있는 삶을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성, 생명을 얻게 된 사람들이에요. 그 생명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게 되면 그 존재 자체가 위로가 됩니다. 옆에 분을 한번 바라보시겠어요? 위로가 되십니까? 아니면 짜증이 나십니까? <laughs> 네, 우리 새빛교회는 그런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위로는 옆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온다는 거예요. 어, 이게 바로 부활을 이해한 사람들의 삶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사실들을 깨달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 사도행전을 통해서 바울은 세계 각지를 여행했어요. 그렇죠? 정말 수천 마일을 걸려서 정말 그 엄청난 대장정, 순례 대장정을 걸어가고 있어요. 복음의 여정을 적어가고 있는데 그 위대함은 어떤 대단한 업적을 이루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을 했는데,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아, 난 아직 아닌 것 같아요. 난 아직 목숨을 내놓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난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바울은 이 생명을 내놓느냐 안 내놓느냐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먼저 그에게 주어진 아주 작은 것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꿔가는 것부터, 그런 시간부터 먼저 가졌어요. 먼저는 땀을 흘리면서 사도 바울은 천막 짓는 일을 했었고요. 아주 일상 가운데서 만나는 사람들과 우리와 같이 평범한 교제들을 했습니다. 성실하게 성실하게 주님 안에서 그 일을 감당했어요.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가 이제 볼 텐데 사도행전 이십 장 후반부에 가면 어, 사도 바울이 그동안에 나는 다른 사람이 가진 은이나 금을 탐하지도 않았다고 얘기해요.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정말 약한 사람들을 돕는 일들을 해왔다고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리고 틈나는 대로 말씀을 묵상했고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음성을 민감하게 귀 기울이면서 순종한 그거예요. 대단하고 거창한 일이, 거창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에 말씀드렸지만 스데반 집사도, 순교했던 스데반 집사도, 또 엄청난 능력을 행했던 빌립 집사도, 또 여기 오늘 사도 바울도 자기 스스로 어떤 위대한 일을 하려고 도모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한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그 위대한 일에 참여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표어가 뭐죠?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하는 교회. 위대하지 않지만 위대한 것들, 우리의 일상. 위대하지 않지만 위대한 것들이 뭔지를 알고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위대한 복음의 여정은 일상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잘 감당하며 살아가면서 보다면, 보다 보면 우리는 하루에도 뭘 만나죠? 몇 번씩 죽음을 경험해요.
또 하루에도 몇 번씩 부활을 경험합니다. 무슨 말인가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나의 연약함 때문에 무너져요. 절망해요. 또 달라지지 않는 삶의 현실 때문에 좌절하기도 해요. 어떤 사람의 말에 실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비극을 만나기도 해요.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죽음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또 반면에 그때마다 이 유두, 유두고처럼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 앞에 나오는 사람들은 그러한 연약한 우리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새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온 땅을 다스리시는 왕께서 자기 생명을 바치셨다는 그 사실 때문에, 그게 깨달아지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어요. 부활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죽으심과 부활을 경험하는 삶은 매일 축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분의 죽으심을 통해서 죄악 속에 살아가던 우리의 옛 자아도 함께 죽었고요. 그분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회복된 자아도 부활을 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에게 부활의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이 일상에서 순간순간 깨닫는 이 기쁨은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나가게 해요. 천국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우리의 식사 자리도 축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나의 죽음과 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 기뻐서 함께하는 축제, 이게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그렇게 매일매일 누리는 축제의 기쁨, 이 기쁨의 축제들은 위대한 복음의 여정을 하나하나씩 이루어가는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라는 거예요. 다윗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들판에서 양들을 홀로 먹였습니다. 그런 일상 가운데서 짐승들이 그 양들을 공격해 올 때 보호하기 위해서 돌팔매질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언젠가부터 그 돌팔매질이 정확하게 짐승들의 급소를 정확하게 꽂기 시작했어요. 물론 그 과정에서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완전한 그 실력이 생기기 전에는 곰들에게, 사자들에게 잡아먹힐 그런 위험도 많았을 거예요. 죽음 앞에서도, 그런 위험한 순간 앞에서도 다윗이 느낀 것은 그런 순간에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는구나, 나를 보호하시는구나. 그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이런 시를 썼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늘 푸른 초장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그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을 다윗은 매일 묵상하고 찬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을 썼던 로렌스 형제가 있는데요. 십칠, 십칠 세기 파리 근교에 있었던 갈멜 수도원에서 요리사로 일을 했어요. 대단한 수도사가 아니었고 요리사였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를 만나면 마치 주님을 만난 듯한 그런 거룩한 영향을 받았다고 해요. 접시를 닦을 때도 마치 어떤 경건한 사제가 성찬을 준비하듯이 그 접시를 닦았다는 거예요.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일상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일과를 마친 다음에는 오랫동안 부엌 바닥에 엎드려서 주님과 교제를 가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러한 영적인 실천을 이 로렌스 형제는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고 불렀습니다. 뭐 유능한 설교자도 아니었고 어떤 거룩한 의식의 집례자도 아니었는데 일상을 통해서 주님과 교제했어요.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영성의 향기를 이웃들에게 드러내는 그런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었어요. 위대한 사역은 일상에서 매일 만나는 죽음과 부활, 축제의 예배가 공존하는 그런 삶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값진 인생이에요. 삶이에요. 그거를 알고 살아가는 게 하나님이 주신 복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위대한 복음의 여정은 유두고와 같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작은 존재들, 귀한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소중히 여길 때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걸었던 정말 몇천 마일의 그런 전도 여행이 중요하듯이 지금 내 옆에 있는 평범한 한 사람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듯이 로마인들, 헬라인들은 식사 자리에 어떤 사람들을 주로, 주로 초대했죠? 자기보다 조금 신분이 높은 사람들, 좀 계급이 높은 사람들 초대해서 마치 내가 그 안에 포함되는 것처럼 그걸 굉장히 즐겼어요. 그게 바로 로마의 제국의 방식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했죠? 다른 사람들이 초대하지 않고 싶은 사람들을 초대했어요. 연약한 자들, 그들을 품으시고 그들을 식사에 초대해서 천국 잔치를 벌이셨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에요. 이 유두고가 살아나고 나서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 그랬죠? 올라가서 그 밤에, 그 밤에 식사의 자리가 펼쳐집니다. 바로 그게 천국 잔치라는 거예요. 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어떤 사람들하고는 식사를 하면 정말 즐겁고 어, 쉼이 되는데 어떤 사람들하고 식사하게 되면 좀 식사 자리가 불편해요. 네. 근데 잘 살펴보면 함께 모이고 식사하는 자리에 꼭 들어가는 분들이 계시고 <laughs> 꼭 빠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사실은 우리는 서로 어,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이 불편하면 상대방도 내가 불편해요. 그 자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환대하신 그 식사의 자리가, 그 천국잔치, 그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그 자리가 우리의 식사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을 대하는 우리의 모습, 이런 태도들이 바로 위대한 사역을 하나하나 이루는 어, 작은 어, 그런 우리의 일상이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보통 식사에서 기도하게 되면 빼놓지, 빼모, 빼놓지 않고 하는 말이 있는데 뭐냐면 그게 서로를 통해서 우리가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게 해달라고 항상 기도를 합니다. 오늘도 그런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위대한 사역은 어떤 거창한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일상에서 만나는 부활의 기쁨 때문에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그런 축제의 예배가 바로 위대한 사역이라는 거예요. 또 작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그 자세가 바로 위대한 사역이라는 거예요. 또 그런 서로의 존재를 통해서 우리가 위로를 얻게 되고요. 그런 모두가, 우리 모두, 그 모두가 위대한 사역을 이루어가는 소중한 자산이 된다는 것. 오늘 유두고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지난 두 주간에 걸쳐서 말씀드렸던 그리스도의 능력이 사회를 변혁시킨다는 그것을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상 가운데서 이런 작은 순종과 작은 섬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큰 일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이 작은 일들을 놓치기 쉽습니다. 큰 일을 하려고 애를 쓸수록 우리는 우리의 말에 자꾸 힘이 들어가요. 우리의 행동에 어떤 자꾸 보여주고 싶은 어떤 의도성이 들어가기 시작해요. 저는 그동안에 사역을 오랫동안 해오면서 섬김의 본이 되는 귀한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어느 교회를 가든지 그런 분들이 꼭 계세요. 제일 먼저 교회에 나오셔서 예배당에 불을 켜고 에어컨을 켜고 어, 예배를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뭘 준비해야 될지, 어, 뭐 불편한 것은 없는지 항상 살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 이런 분들은 예배가 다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다 나갈 때까지 또 기다리세요. 어, 그래서 뒷정리를 또 하십니다. 어, 사람들은 이분이 항상 없는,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시는지도 몰라요. 근데 참 신기한 것은 사람들은 그분을 존경해요. 그분들이 계신 곳에는 항상 대화에 웃음꽃이 핍니다. 사랑의 대화가 어, 펼쳐져요. 그런데 또 반면에 회의 때는 어, 또 아주 잘 경청하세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분들을 진정한 리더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리더십은, 리더십이라는 것은 자신 스스로 세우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멋진 말을 해서 리더가 되는 게 아닙니다. 리더십은 팔로워들이 있을 때 그 사람을 따르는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지는 게 리더십이에요. 일상의 우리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는 그 리더십이 위대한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바울의 길고도 위대한 순례의 열정을 지금, 여정을 지금 지켜봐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잠시 쉬어가는 이 유두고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 위대해 보이는 그 하나님의 사역은 아주 작고 사소한 일상을 소중히 여기는 것과 나란히 가고 있다는 것을 오늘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단지 그냥 이 드로아에서 벌어졌던 그냥 지나가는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매일 일상이라는 거예요. 가정에서 매일 겪는 일상, 또 내가 일하는 일터에서 매일 겪는 일상, 그것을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나하나 그런 일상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또 사람들을 환대하시고 그렇게 삶의 모습으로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복음의 능력을 이뤄가는 중요한 사역들이라는 거예요. 위대하지 않은 위대한 것들을 이뤄가는 공동체. 일상의 죽음과 부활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축제 예배를 하고요. 또 우리 모두가 서로 작은 존재들이지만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를 통해서 위로를 얻는 공동체가 되시길 원하십니까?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어요.